마지막으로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 분들 역시나 큰 목소리로 외쳐보시면은 축하 영상과 함께 실물로 영접하는 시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동대학교 마지막 초대 가수 누굽니까? 축하 영상 먼저 만나보시죠.
우리 9월 14일 밤에 같이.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안동대학교 개봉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물총축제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귀신의 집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오셔서 많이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안동대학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밤 이 순간 또 여름하니까 우리도 떠나볼까 어딘가. 차차차 차가워 예리는 외로워 연인만 가득한 여름은 더 서러워. 파파파 파도가 부서진 바닷가 숨소리도 들리는 그곳에 잊지 마 기억할게. 가슴 속에 묻어둔 이 여름아 숨기만 너의 사랑의 신비한 곳으로. 여름 여름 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그대와 둘이 함께하면. 여름 여름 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사랑할 거야 우리. 엄지척 은하수 건너서 달빛이 속삭이는 이 맘에 기대줘. 파파파 파도가 부서진 바닷가 숨소리도 들리는 그곳에 잊지 마 기억할게. 가슴 속에 묻어둔 이 여름밤 숨긴 나를 너의 사랑의 신비한 곳으로. 여름 여름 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그대와 둘이 함께하면 여름 여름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사랑할 거야 우리. 많은 별들이 쏟아지면 처음으로 느끼는 설레임에 어떻게 You 내 소원을 들어줄래. 여름 여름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그대와 둘이 함께하면 여름 여름해 Sunny summer Hey sunny summer 따라갈 거야. 사랑할 거야 우리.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솔매 대종제. 솔매 이름이 정말 예뻐요. 솔매. 솔매 뜻이 뭐예요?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여러분 반가워요.
반가워요. 여기 뒤에 계신 분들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비 오는데 여자친구 보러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첫 곡을 여름여름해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날씨는 좀 가을이고 지금 계절이 가을이라서 여름여름해를 해도 될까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의 열기가 여름처럼 뜨거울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했습니다.
진짜 딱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여러분의 열기가 정말 딱 너무 뜨거운 거예요. 이곳은 지금 가을이 아니라 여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상당히 긴 시간을 이제 달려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러 왔는데 네, 첫 곡 아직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더 즐겨주실 거죠?
아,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할 게 있는데 오늘 리더 소원 언니가 같이 못하게 돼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대신에 저희가 소원 언니 몫까지 열심히 여러분들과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그다음 은하 양이 두 번째 곡과 세 번째 곡 소개해 주시는 게 어떨까요?
아, 그러면요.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또 다른 노래는요. 여러분들에게 상큼한 설레임을 가져다줄 오늘부터 우리는과 네. 또 저희가 정말 좋은 수록곡들이 많은데 저희가 발라드곡 그로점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많이 호응 많이 해주세요.
아, 근데 오늘부터 우리는 혹시 안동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다 아세요?
와.
지금 목소리가 엄청나게 우렁찬데 그럼 저희 떼창 기대해도 돼요?
특히 그 부분 있잖아요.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딱 그 부분, 네, 여러분들이 힘껏 불러주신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해주실 수 있죠?
믿음이 가서 연습도 안 하고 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죠.
네, 바로 가볼게요.
갑시다.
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 해질까요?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나풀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좋아해요. 한여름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소중해질 기억은 꼭꼭 담아둘게요. 지금보다 더 아껴주세요. 같이 차랑거린 구름처럼 아쉬운 시간만 가는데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둘보단 하나 되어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웃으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 감싸줄게. 그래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 오늘부터 우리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좋아해요.
이어서 그루잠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후레쉬 있으신 분들 손전등 다 켜주세요. 하늘 높게. 오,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노래 주세요, 노래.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들의 배터리 감사합니다.
뮤직 큐!
노래 큐!
가로등조차 서로를 자리 되는 밤 어디도 기댈 곳이 없죠. 그림자조차 하루 끝에서 그대를 만나게 된 거죠. 힘들고 지쳤던 나의 투정 이런 기분 전부 받아준 그대의 모습에 긴장했던 모든 게 풀려요. 눈을 잠시 감았다 떠도 여전히 옆에 있어요. 다정히 내어준 어깨가 좋아서 You're my everything. 나를 믿게 하죠 baby. 작은 내 등을 다독여주는 그대 손길에 다시 맘을 내려놓고서 잠이 들죠. 혹시나 보니 잠이 든 내가 깰까봐 수만 꼭 잡는 그댈 봤죠. 살며시 스치는 그대 손길 이런 느낌 슬쩍 모른 척 눈을 떴다 감추던 그대 곁에 있고 싶은 걸요. 눈을 잠시 감았다고도 여전히 옆에 있어요. 다정히 어깨가 좋아서 나를 웃게 하죠 baby. 작은 내 등을 다독여주는 그대 손길에 다시 맘을 내려놓고서 잠이 들죠. 왠지 모르게 불안한 맘이 자꾸 생겨요. 한여름밤의 꿈은 사라지지 않기를 기도해요. 오늘처럼만 잠이 들어도 영원히 옆에 있어요. 포근한 이 품이 너무나 좋아서 세상을 다 가진 거죠. 어쩜 따스한 숨결로 뒤에서 한결같이 나를 달래주던 그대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노래를 부르다가 갑자기 빗소리가 엄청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비 맞는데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와. 생각해보니까 다 저희 또래잖아요. 그쵸? 23살. 있어, 있어.
22살!
우와.
그럼 21살. 어?
21살이 굉장히 많네요.
그럼 20살도 있겠네요? 어?
귀여워, 귀여워. 아, 이게 옷 색깔별로, 아, 죄송해요. 아닌가 봐요. 제가 잠시 좀 유추를 해봤는데, 추측을 해봤는데 아닌가 봐요. 미안해요.
아, 혹시 예린 씨 빗소리 말고 화음 소리 뭐 들었어요? 아, 화음 소리 저희 다 같이 부를 때 저희가 이제 소원 언니 파트를 다 같이 불렀는데 유주랑 은하가 화음을 쌓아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딱 했는데 화음을 딱 쌓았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거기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좋아요.
무반주?
아, 누가 그러면은 원음을 불러주세요.
무반주? 하나, 둘, 셋, 넷.
살며시 스치는 그대 손길 이런 느낌 슬쩍 모른 척.
오! 아, 잠시만요. 신비 씨 틀렸어요.
아, 제 파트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네, 사실 사전에 저희가 뭐 계획을 했던 건 아니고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소원 언니 목까지 저희가 더 예쁘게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즉석에서 약간 화음 아닌 화음인 듯한 화음을 넣어봤는데 <laughs> 괜찮은가요?
네, 그래서 이 다음에 나올 곡들도 저희 이렇게 외부 라인이 화음을 멋지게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아, 무슨 소리세요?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화음 장인? 아, 그렇죠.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 멤버들 아주 화음 장인이 너무 잘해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곡이 여러분들.
마지막 곡이에요? 아,
아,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은 저희가 저희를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학생분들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아, 다섯 곡만 더. 다섯 곡만 더 부르라고. 응원을 굉장히 힘차게 해주셔야지 저희가 안 갈 수 있어요.
저희 응원 구호 중에 응원은 힘차게 이라는 구호가 있는데 저희가 응원은 한번 힘차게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힘차게! 좋아요.
그럼 응원은
응원은
아, 너무 잘하네요. 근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이 너 그리고 나 나빌레라인데 또 이제 발음이 안 돼.
나빌레라.
나빌레라에서 이제 따라하실 부분이 난난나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좀 더 크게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여러분, 응원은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나빌레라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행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네.
제가 부끄러우세요?
아, 여러분 그러면 저희 응원은 힘차게부터 나나나 나빌레라까지 한번 이어가 볼게요.
너무
좋습니다.
시작!
응원은 나나나.
응원은 나나나 예,
와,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응원 소리에 힘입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는데 만약에 응원 소리 적다 갑니다, 저희.
잘하십니다.
아,
저희 안 가게 해주세요.
자, 그럼 더 말할 것 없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솔레 대동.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한 하던 걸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 나비처럼 날아 난난난 나비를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다시 시작 전이야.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 꽃처럼 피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 나도 떨려와. 우리 사랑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의 맘을 이룰 거니까. 꿈에서 깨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언젠가 너와 나 둘이서 활짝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걸 하나면 충분하니까. 소리 질러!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앵콜, 앵콜, 앵콜.
와우!
많은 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시는데 저 잠시만 물 좀 먹고 올게요.
아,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너무 아쉬운 게 비가 와서 저희가 무대를 제대로 못 보여드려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원래 더 힘차게 파워풀하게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너무 아쉬워서 다음에도 또 불러주실 거죠?
네, 정말 신비 씨 말대로 저희가 무대 한 번 할 때마다 정말 몸이 부서져라 춤을 추거든요.
약속.
근데 아, 오늘 약간 한 80% 정도밖에 나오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내년에 또 불러주실 거죠?
내년에도 보고 싶죠?
아, 저희가 마지막 무대였는데 여러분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가기가 아쉬워가지고 또 저희가 오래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한 곡을 더 하려고 하는데 혹시 하나 둘 셋 하면은 듣고 싶은 곡 말해주실래요?
하나, 둘, 셋!
아,
여기도 한 번에 딱 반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안동대학교 솔매 대동제 왜 왔는지 알겠어요. 왠지 알아요?
왜요?
왜죠? 안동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제 여자친구는 소울메이트이기 때문에.
저 여기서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유주양 혹시 솔매 대동제로 오행시 가볼까요?
솔매. 아, 저희가 또 N행시 장인들이거든요.
아, 근데 제가 정말 유창하게 좀 소름 돋게 해보고 싶은데 약간 잘못하면 갑분싸가 될 수 있어가지고.
네. 아, 저희가 갑분싸 안 되게 호응 잘 될게요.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죠?
네.
자, 다 같이.
소원 언니 없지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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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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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아, 갑분싸.
아니야, 소울메이트 한 거 아니야?
솔매 대동제.
아, 소울.
아니야, 너가 아까 소울메이트라 그래서 우리는
솔, 왜 대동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솔.
아, 오케이, 해볼게요.
시.
솔!
솔직히
왜?
매우 좋아해.
대!
대단한 우리 학생 여러분들.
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동동 구르기만 하지 말고
제!
제발 뛰어!
와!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엄지가 또 하고 싶대요.
아, 진짜?
지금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다고 저한테.
그러면은 엄지 가볼까요?
가볼까요?
시작.
솔!
솔깃한데요?
솔깃. 자, 매!
왜야? 대!
아우, 진짜 조용하다. 잠깐만. 대학교 축제가 이렇게 재밌다고요?
보!
동틀 때까지 재미있게 놉시다.
제!
와.
또 아직 이른 시간이잖아요.
잘한다.
아니면 우리 아니다.
왜요, 왜요?
한번 학생분들에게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게 좀 마이크를 갖다 드리기가 좀 어려운 환경이어가지고.
아, 그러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니, 마이크 필요 없이 성량이 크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목청이 난 크다. 나는 목청이 대박이다.
난 진짜 여기 앞에 노란색 분.
나 진짜 창의력 대박이다.
와.
저분 되게 갑자기 친구들 추천이 많으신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안경 쓰신 분, 네.
가볼까요? 이분께서? 어.
무엇으로, 키워드는 무엇으로 하실 거죠?
자, 소울메이트로 하시겠어요? 솔메 대성제로 하시겠어요?
아니면 여자친구로 하실 건가요?
어떻게 하실까요?
뭘로 하실 거죠?
아, 여자친구.
여자친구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어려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여러분, 근데 조금 조용히 해주셔야 돼요.
다 같이.
그럼 문을 다 같이 떼볼까요?
네. 시.
여자친구로?
야!
예.
자,
살짝 갑분싸.
와. 갑.
자주 보고 싶어요.
자주 보고 싶어요. 자,
어머!
구.
구! 아, 이거는 표정으로 봤어요.
표정을 봤어야 돼요.
자, 구를 어떻게 하셨죠?
그럴 거죠?
와.
하셨습니다.
죄송한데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자, 성함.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권준혁, 제가 지붕 뚫고 하이킥의 준혁 학생을 되게 좋아하는데, 와, 역시 준혁이는 실망시키지 않네요.
권준영님.
네.
저 이쯤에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 행시?
행시.
오케이, 뭐 하고 싶어요?
저 화 한 번 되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던데.
진짜 하고 싶어 하신다.
진짜 어려운 거 생각해보자.
안동대학교 가능하세요?
안동대학교 좋다. 네. 네.
자, 여러분.
안동대학교로. 안.
도.
이거 약간 제 거 표정 아닌가요, 이거?
표정인데 이거?
동동 뜁시다.
약간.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대.
네. 대성이 나들어 뜁시다.
자, 학.
학생 여러분.
교.
교.
아, 큰일 났다.
아, 괜찮아, 괜찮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교.
교. 아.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고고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교.
You can do it.
예? 교. 예, go, go, let's get it, yeah.
아이고, 교수님과 함께 가자세요.
예.
교수님과 학생?
교수님.
교수님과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교훈이 있는 말을 해주셨네요.
와, 대단하십니다. 이거 쉽지 않은 거거든요.
모두 모두 동동 구르지 말고 열심히 응원을 해가지고 네, 뛰시고
뛰시고.
교수님분들,
학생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라고. 네. 그렇다면 저희 마지막 곡이 밤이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동동 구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죠?
뜁시다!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은 불태워야죠.
그쵸. 네, 그러면은 저희 정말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아시는 부분 꼭 따라 불러주기.
네. 여러분 모두 팍팍 뜁시다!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불이 켜져 심장이 깜깜해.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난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